어때요?
난데
돌아보니까 어때요, 마을이?
좋아요.
좋아요?
예쁘고 조용하고.
여기는 공부만 해야 할 동네는 어느
네.
요건 아홉 칸 집이거든요.
예, 아홉 칸쯤요.
네, 이제 기둥 사이가
아. 야, 매주도 이렇게 해 놓으시고.
야, 볼 때가 볼 때가 처음에 묵게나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거 해갖고 우물치로 물에.
네, 가마솥. 아. 네네네. 큰 집이 빈집이네요. 이렇게 지금 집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평마을이라는 곳입니다. 야, 이곳에는 이렇게 아직도 우리나라 전통 어, 한옥 가옥들이 많이 보존이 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긴 디딜방인데 한번 볼까요? 디딜방가 있나요? 어, 디딜방가 있네요. 이야, 근데 이게 부서졌네요. 이렇게 부서져 가지고 수리가 안 되고 있네요. 아, 이제 이렇게 우리 전통 마을들이 하나 둘 어른들이 또 떠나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좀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깝네요. 자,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까요? 이야, 이 오백 년 전통이라는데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구경 오셨습니까?
네?
구경 왔어요?
네. 저, 저기는 청주, 저기는 대전, 저는 창원.
아, 어디서 오셨어요? 아, 청주. 아, 어때요?
난데
돌아보니까 어때요, 마을이?
좋아요.
좋아요?
예쁘고 조용하고.
여기는 공부만 해야 할 동네는 어느니 이, 이 양반들이 진짜 될 공부를 안 할래 안 할 책, 책 많이 읽, 읽어야 안 읽는 사람도 책을 많이 읽게 되겠어.
아, 공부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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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요?
예, 벌써 조용하니 할 거라고는 책밖에 할 게 없을 것 같아.
아, 어, <laughs> 그래요.
책 보는 일.
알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네, 네. 자, 야, 여기 또 여행 오신 분을 만났는데, 이렇게 전국에서 지금 모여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왔다고 하는데, 어, 여기는 돌아보니까 이제 전국을 이렇게 다니시는 분인 것 같아요. 조용해가지고 이곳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 책을 읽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말씀까지 해주시네요. 또 보면 옛날에 그대로 지금 복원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수리가 좀 필요할 정도로 어, 돼 있는 집도 있고, 이렇게 복원이 돼 있는 집도 있고요.
아, 여기 어, 함양 노찹 노참판댁 고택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잠깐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어, 실례합니다. 예, 들어가서 좀 구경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은 이제 노씨 이제 되겠네, 그죠?
네, 네, 네. 예.
어, 그러면 지금 몇 대손 정도 되십니까? 우리 선생님은?
내가 이십삼 대, 이십사 대 종이죠.
와, 그래요.
네.
옛날에는 요 뭐 정, 김씨, 정씨, 뭐 이렇게 노씨 이렇게 많이 사, 살았다고 하던데.
옛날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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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에 이제, 이제 올리고 한 사람들이 하동 정신애들, 그것도 하동수 왔으니까 하동 정씨죠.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때 그 이제 할 때 그랬고, 그럼 세종 때 이후에 이제 노가들 이 동네 들어온 지가 그 이후에 들어왔어요.
아, 아, 세종 이후에 이제 우리 노씨들은 들어왔다, 그죠?
예, 네. 그 정확한 연대는 지금 내가 기억 못 하겠는데, 그 들어와가지고, 그 뭐, 본래 저 창원 근방에 그 노가들이 많이 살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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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노무현도 그 근방 사는 이야기. 그거 살다가, 그러니까 서울 가구 보러 갔으면서, 이어서 뭐 하룻밤 노, 노 자고 갔대요.
음, 아, 아,
이 동네 부자가 있어서. 그러니까 그 집에 누 잤는데 그 집이 이제 정신의 외손이죠.
음, 음, 아, 아,
부인이 이제 정신 부자가 살았더니 그 사람 보고 뭐 가고 보고 내려가면서 또 들리고 그래.
어, 아이고, 아,
그래가 인연이 돼갖고 와갖고 그 집으로 들어가갖고 그래갖고 이제 노가가 처음 들어온 거예요. 그 이제 저한테 이십삼 대 조지요.
아,
이십오 대.
아. 그러면 우리 저 선생님이 기억하기로 젊었을 때 이 개평마을을 간데 상당히 많은 가구가 살았을 것 같은데.
아니요, 많이, 가구가 많이 사는 게 아니라 가구는 내가 그 지금하고 똑같아요.
아, 가구 수는.
근데 개평 동네가 뭐 다 뜯, 뜯어 곤쳤죠. 뭐 이리, 이리, 이리저리.
아,
저 앞에 이제 오평 가는 동네, 오라덱 하는 동네가 있거든요.
네, 네.
그 옛날은 이 동네하고 같이 합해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 위에 이제 오두골 가는데 그것도 그렇고.
아, 아,
전부 다 이제 같이 합해갖고 이래 가 있었는데, 그럼 가구가 엄청 많아지죠.
그렇네요. 어, 아, 음,
그래갖고 이제 큰 동네가 됐는데, 사실은 큰 동네가 아니에요. 이 뜰 자체가 조그마한 뜰이거든요.
아,
먹고 살기 딱 알맞을 만큼 재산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재산 잘 사는 사람 몇 집만 딱 그렇죠.
아,
그 정신애들하고 노숙가들.
음,
이조 초기 때는 정가들이 이제 세력을 푸었고, 노가는 그때 처음 이제 처음 왔던 그분 이제 우리 이 동네 시조죠.
어, 네,
그분이 이제 그하고 과거 해가지고
음, 음,
그래갖고 뭐 그때 조금 살다가 그 이후에 노가들이 문사들이 많이 왔어요.
음, 네,
뭐 문해공 캐사고 뭐 이, 이 동네에서 이제 그, 그 후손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살다가 그다음 이제 이조 말기쯤 돼가지고 이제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저한테 오대조 할아버지인데 거의 벼슬 해갖고 참판까지 됐어요.
음, 음, 어, 음. 아, 그래서 이제 노차판 댁, 댁이라고 그렇게 돼 있네, 그죠?
네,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해야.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는 뭐 하동증도 있어봐야 한대 뭐, 뭐 북한 참시대가 죽은 사람 그 사람 판 안고 하동증 가더니 날리고 살았죠.
음, 음, 아, 음, 아. 여기 보니까는 집이 지금 복원이 싹 된 것 같아요, 그죠? 이 집은, 아, 몇 년 정도 됐습니까?
네, 이, 이 집만 됐어요.
이 집이 지어, 지어진 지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우리 참판 할아버지가 이제 그 할 때 낙향에 살다가 이어서 이제 그거 갖고 어, 상소문을 올렸대요.
어, 아,
흥령이 들어갖고.
음, 음,
그래가 그 당시에 갖다 올리는 게 거기 이제 상소문이 채택이 돼갖고 그 동네 사람, 동네 사람들이 혜택을 좀 받대요.
어, 아,
그래 그 사람들이 이제 나무 해가 와갖고 사랑채를 지어줬대요.
아, 그래서 지었구나, 이게, 야.
네, 그러니까 이야기가 이제 그런 예.
기네, 그죠? 그러면 이 전통이 상당히 깊은데, 지금 이거는 이제, 어, 사랑채 갖고, 본체는 저 아, 뒤에 있나 보죠, 그죠?
예. 네, 저, 저, 저 보이는 거 지금.
아, 잠깐 좀 구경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 그, 그, 그,
예. 아유. 선생님 지금 이제, 어, 네 분이 요, 지키고 사시나 보죠?
네, 근데 뭐 집이 내, 이제 우리 어머니가 혼자 계시다가 돌아가시고 내가 집을 한 삼 년 비워놓으니까 집 와보니까 막 불이 무서워 못 살겠더라고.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러시구나. 네. 아이고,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내가 서울에서 뭐 할 일 없이 있느니 여기 왔다 산다 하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 자꾸 힘들어져요.
음, 네. 음, 네. 여기도 이렇게 돌아보니까 빈집들도 들어있는 것 같고, 그죠?
빈집도 예, 많지요.
네.
전부 다 판, 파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그 좀, 이렇게 지자체에서는 좀 관심을 좀 안 가지나 보죠? 복원을 좀 해주고.
어, 문화재 시군 해놓고 그거 끝이에요. 그래갖고 뭐 해가지고 뭐 하면 이것도 뭐 큰 공사 하나 생기면은 본치 예산 한번 길이 올리면 한 오 년 걸려요.
아, 아이고.
음, 전부 다 뭐 그래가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음,
음, 그래 걸리니까 뭐 우리 돈 갖고 나는 여기 살기 때문에 뭐 돈 들여갖고 구들장 고장나도 내가 안 고치면 그 겨울에 얼어 죽지요.
음, 네. 그렇죠.
그냥 나가버린 생각해야 돼요.
어, <laughs> 네.
그러니까 할, 할 수 없으니까 그래가 사는 거지.
아이고.
그럼 뒤에 예산을 배정을 해갖고 고쳐주는 거 그러면 될 건데 한번 하고 나면 고마워요.
아,
그냥 내 돈 들어갔으면 고마이고.
음, 안타, 안타깝네요.
그냥 그러니까 뭐 문화재 해갖고 혜택 보는 거 아무것도 없고.
음, 어,
그러니까 요 앞에 요 이제 사랑채가 이제 문화재 지, 지정을 하면서 요, 야, 뭐 새로 지었죠.
네. 아, 이게 이제 복원이 됐네, 그죠?
그게 이제 흐름, 흐름하게 해갖고 집이 허물어졌는데 뭐
어, 복원이 됐고. 음, 음, 네.
자로 재갖고 뭐, 뭐 고정을 한다 해서 사람들 막 구슬 했다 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냥 별거 차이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어, 네.
요건 아홉 칸 집이거든요.
예, 아홉 칸쯤요.
예, 이제 기둥 사이가 아홉 칸인데, 삼구 이 미터 칠십, 삼 미터 정도 되요.
아, 네. 네. 네.
삼, 사, 십이 미터 정도 돼요.
네. 네.
요거는 아홉 자가 아니고 여덟 자 반이에요.
아, 여덟 자 반.
여덟 자 반이, 아홉 자 집이 여덟 자 반 집이니까 그 정도 해갖고, 이렇게 반자 반자 해갖고 한, 사람 집이 한 일 점 이 미터
예, 예. 음, 네. 음,
작게 지어놓고 그래갖고 이제 동네 사람들이 지어줍니다.
네.
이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뒤에 요거 보니까 목련나무인데, 야, 목련이 아주 나무가 상당히 나이가 좀 된 것 같아요.
예. 예, 나이는 조금 더 많죠.
그죠?
예, 예.
봄 되면 아주 장관이겠습니다, 여기.
예, 예, 이제 봄에, 봄에 오면 좀, 조금 보기 좋죠.
아유, 봄에 한 번 더 제가 들려야 되겠습니다. 여기 꽃 필 때쯤.
예.
야, 정말 이쁘겠네요. 야, 여기 보니까 좀 메주도 이렇게 좀 해 놓으셨네, 그죠?
야, 우리, 우리 집 사람이 그냥
아, 이렇게. 야, 메주 본지 정말 오래됐네요. 메주 이렇게 해놓고 사시는 집이 별로 없던데, 요즘. 야, 메주도 이렇게 해놓으시고.
예, 볼 때가, 볼 때가 그죠.
네, 가마솥. 아, <laughs> 예. 이런 가마솥.
가마솥 진짜 다 놓고.
네. 야, 그래도 요 마당에 우물도 있었고, 그죠?
우물, 또 우물은 이제 이 동네가 이제 뭐, 뭐, 개평 동네가 모양이 배 모양이래요.
네. 아, 배모, 배처럼 생겼구나.
야, 뭐, 동네, 동네가.
개평, 음,
그래가 그걸 이제, 그래가 중간에 뭐, 배, 우물 파면 배 구멍 내는 게라 해갖고 돈 하다가 그 지구 국민학교가 일제시대 들어왔다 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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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 그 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이 일본 놈들이 와갖고 뭐, 뭐 우물 팠지요. 어, 이거 파도 괜찮구나.
아, 음,
그런 게 한, 저, 정가들 파고, 그런 게 우리도 파고, 정가도 파고, 이제 노가 정가 그래갖고 이제 내가,
음, 아, 그때는, 어, 야, 그런 또 사연이 있네, 그죠?
예, 그,
요, 배처럼 생겼기 때문에 지형이 파면 안 된다, 고목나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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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laughs> 근데 난주 이제, 어, 외부인들이 들어와서 파니까는 별 문제 없더라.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너나 없이 다 이제 가깝게 우물을 파고 사셨네, 그죠?
아, 우물 그래도 판집이 돈이 들어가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음, 그때는 우물 팔 때 뭐 사람들이 인력으로 다 팠습니까?
그러니까 뭐, 전부 다, 전부 다 그렇죠.
들어가가지고?
다 그렇죠.
오, 야. <laughs>
우리, 우리, 내 어릴 때만 하더라도 장골도 이제 이 동네 힘께나 쓴다 하는 사람들이 이거 해갖고 우물 치러 물에 줄 잡고 들어가자.
네. 네네네.
그래, 우물 모래 퍼내고 그랬거든요.
아, 아,
그 이후에 이제 뭐, 지금 이제 안 하니까 그게 없어졌죠.
아. 주로 우물 파면 몇 길 정도 팝니까?
지금 요거, 요것도 한 칠 미터 가까이 될 거예요.
어우, 칠 미터요.
예.
꽤 깊네, 그죠?
예.
와, 그, 그래서 물이 좋겠구나, 물은.
예, 물은 이제 그렇게 모다로 해갖고 이제 뽑아가 쓰긴 쓰는데.
네. 아, 야, 이렇게 돌아보면 이거는 나무가 무슨 나무입니까?
이거는 태산목이라고, 이건 수입한 거예요.
어. 아, 우리나라 국내 나무가 아니네, 그죠?
예.
그래, 나무가 조금 좀 보기에도 <laughs> 조금 색다르게 보여가지고.
요, 요거는 이제 내가, 내가 이제 중학교 다닐 때가 그 당시쯤 해갖고 우리 아버지가 육이오 사변 당시에, 그 당시에 무역을 한다고 나무 묘목을 수입했어요.
아, 아, 오, 그 당시요?
묘목을 수입해서 그, 그 당시에 먹고 사, 살기 힘든데 뭐 나무 장사가 됩니까?
음, 네, 그래요.
그래 망했죠. 그래 남는 나무 몇 개 갖다가 동네 갖다 심어놨어요.
아하하. 아,
근데 뭐 아무도 못 키우고 우리 집만 남아가 있는 거죠.
아, 어, 이야.
지금 요거 하나 남아 있는 거죠.
나무가 아주 이국적이고 아주 좋네요.
나 뭐, 야, 이제
그죠? 한옥하고 완전 잘 어울려요.
손을, 손을 많이, 손이 많이 가죠.
네.
또 뭐 전부 다 해갖고.
야, 네, 이렇게 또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고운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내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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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건강하시고요. 네. 자, 아, 여기 노창판댁, 어, 우리 자손분하고 이렇게 지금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곳에도, 어, 많은 사연들이 있고 또 이런 곳들인 것 같아요. 이 마을들이, 어, 옛날하고 또 많이 좀 틀리고 그렇다고 하네요. 아, 여기는 지금 이런 것도 파는 것 같아요. 보리, 조청, 뭐 고추장도 팔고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또 이쪽으로 해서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큰 집이 빈집이네요. 이렇게 지금 집이 아, 숲속에 그냥 묻혀있는 그런 행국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알로 내려가면 이 돌담이 옛날 돌담이라고 하네요. 이 돌담이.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어, 복원하면서 이렇게 돌담을 새로 했다고 하고요. 이 아래쪽으로 쭉 따라서 한 바퀴, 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거의 비슷비슷해 가지고, 어, 이고 여기도, 여기도 비어 있네요. 아하. 아유, 한번 볼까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야, 부엌도 이렇게 다 옛날에는 다 잘 살아 놓으니까는 이렇게 다 이런 것이 돼 있었는데, 아이고, 야, 야, 이렇게 은행 이런 식으로 잠깐 한번 볼까요? 아이고, 이게 어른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아, 참 이렇게 그냥 살림살이는 그대로 있는데 이 집이 왜 이렇게 폭격 맞은 것처럼 방치가 되어 있을까요? 요 뒤쪽에는 또 집이, 어, 깨끗한 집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렇게, 어, 뒤쪽에는 이렇게 또 보존이 잘 되고 있는 집이 있고, 앞에는 이렇게 집이 또 다, 어, 망가졌고 안타깝네요. 야, 정말 참 조용합니다. 마을. 이렇게 큰 한옥들이 있는 마을인데 조용하네요. 지붕에도, 어, 비가 새니까 뭘, 어, 칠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 돌담이 옛날 돌담 그대로 돌담이라고 하시네요. 어, 이런, 이런 돌담은 다시 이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고요. 자, 여기 보면 시골 마을. 이렇게 안내 표시도 돼 있고, 여기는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기가 상당히 지역이 넓어요. 풍천 노씨 대종가 해가지고 돼 있네요. 이, 여기는 돌담이 그래도 이렇게 정겹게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아, 이 집이 새로 지었다는 그 집인 것 같군요. 아주 와, 대문부터 대단합니다. 아주 위용이 있는 그런 한옥인데요. 음. 자, 이쪽으로 계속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옛날에 그 많은 분들 근세 있고 또 노비를 부리면서 사셨던 분들 다 떠나고 나니까 저렇게 그냥 숲속에 집이 방치되어 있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이런 집들은 많이 좀 옛날 모습이 사라진 그런 모습이네요. 음. 이곳이 각종 어, 메이저 언론에도 많이 좀 방송이 되고 했던 그런 곳들인데, 아, 여기가 풍천노씨 대종가가 여기군요. 아, 아유, 잠깐 좀 구경 좀 해도 되나요? 이야, 아, 여기도 복원이 싹 됐군요. 아, 여기 여름이면 어, 이렇게 이게 안채인 것 같은데요. 지금도 한참 복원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이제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요. 돌담이 정말 정겹네요. 옛날 그 모양에서 이렇게 더 좀 튀지 않게 돌담을 복원을 한 것 같아요. 아, 노씨 대종가. 자, 이쪽으로 이제 한번 또 돌아볼까요? 어, 여기는 담도 이렇게 다 무너졌네. 이 담이 옛날 담, 그 담이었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무너졌네. 자, 이제 마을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요 위에 올라가면은 어, 마을민이 방금 말씀을 하시는데 큰 영업을 했던 한옥집인데, 아, 지금 부도가 나서 새 주인을 기다린다고 하는 또 한옥이 있다고 하네요. 그 한옥을 가서 한번 또 어떤 곳인지 함께 노루모와 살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아주 번성했던 요리집과 숙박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곳도 함께 구경을 해보도록 할까요?
현재 이곳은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 이 차까지 유찰이 되고 지금 삼 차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물건 번호는 자막으로 넣어놨으니까 혹시 또 이런 큰 규모의 또 숙박시설이나 어, 요리집을 찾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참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촬영 다니면서 까마귀 소리는 많이 들었는데 까치 소리는 듣기가 흔치 않는데요. 오늘 까치 소리를 들으니까 꼭 고향에 온 느낌을 주네요. <laughs> 이쪽에 주차장도 상당히 넓군요. 자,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직까지 상당히 잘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이곳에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휴식도 취하고 또 이곳에 특산물로 만든 또 요리를 아, 맛을 보고 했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쩌다가 이렇게 지금 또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곳인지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드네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정자인 것 같은데요. 정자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정자에서는 어, 모여서 어, 담소도 나누고 또 주변 풍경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사용이 됐던 곳 같아요. 지금 현재 확인을 해보니까 어, 이 차까지 유찰이 됐고 삼 차 진행 중인데, 음, 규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현재까지는 어, 금액이 상당히 어, 큰 금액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이쪽으로 한번 천천히 돌면서 어, 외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또, 어, 토속적인 초가집도 만들어 놨고요. 장독대가 아주 상당히 많군요. 이곳에서 다 조달을 해서 여기에 맞는 음식들로 해서 어, 요리를 했다고 하니까 이곳에 요리를 맛보실 분이 혹시 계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많은 분들에게 참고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요 아래쪽으로는 마을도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언덕이 있군요.
요 아래는 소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큰 소나무가 약간 누워 있는데 정말 멋진 소나무군요. 자, 이렇게 지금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어, 한옥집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초선정이라는 어, 문화재 정자인 것 같아요. 아, 정자가 바로 어, 지금 요리집 뒤에 있어 가지고 어, 식사하고 또 여기서 숙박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정자인데요. 이렇게 많은 또, 어, 글귀들이 적혀 있는데 혹시 한문에 능통한 분이 계시면은 또 해석을 해 주시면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함양군 개평마을에 와가지고 이곳저곳을 돌아봤는데요. 이곳도 하루빨리 좋은 주인이 나타나셔가지고 좋은 곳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 경상남도 함양군 개평마을이라는 곳을 와서 이렇게 한번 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주 저희, 어, 옛날 조상님들이 오백 년 전에 이곳에서, 어, 경주김씨, 하동정씨가 주를 이루면서 사셨다가 그 이후 풍천노씨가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고, 풍천노씨가 들어오게 된 이유는 여기 가거보러 올라가다가 이 마을에서 하루 저녁 묵고 서울 가거 보고 내려오면서 또 하루 묵고 가면서 인연이 돼가지고 이 마을에 들어와서 살게 됐다는 그 후손분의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어, 역사가 숨겨져 있는 그런 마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곳은, 어, 메이저 언론에서도 예체능을 또 방송했던 그런 마을이기도 한데요. 경상남도 함양군 지곡면을 여행하실 기회가 있으시면은 이곳 한번 조용히 마을을 한번 걸어보시면서 군데군데 또 카페도 마련되어 있고 하니까 차도 한잔 드시고 요렇게 여행을 하시면은 뜻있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또 저 위에 조금 전에 봤듯이 아주 엄청나게 큰 영업을 했던 태고제라는 한옥 건물을 봤는데요. 그 한옥 건물은 이제 영업점이다 보니까 어, 옛날 그런 한옥 맛은 안 나지만은 그래도 뒤에 아주 오래된 정자가 있어 가지고 상당히 눈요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하루빨리 좋은 주인이 나타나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런 곳으로 바뀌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